구독 해주세요.
전라북도 전주에서 왔고 주량은 한 석 잔 정도 됩니다.
좋아하는 것은 이제 노래 듣는 것과 해외 축구 보는데 저는 특히 리버풀 팬이고요.
이제 20살 된 정유진이라고 합니다. 제 취미는 그냥 걸어 다니는 거고 저는 이태원에서 태어나서 지금도 이태원에서 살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
이제 여기 세 번째 쪽 촬영할게요. 이제 번호 하나 골라주세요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가운데. 하나, 둘, 셋.
아!
네, 이제
이건 지드래곤이랑 신효민 중에 누군지 맞춰주시면 돼요. 자.
하나, 둘, 셋. 땡.
지드래곤이야? 왜 아무도 음식에 손을 안 대시죠?
무슨 그거 있다는데 그 뭐지? 무슨 약?
아까 카트라이더 한 사람 누구지? 카트라이더 차 뭐예요, 차?
차 켈베로스.
아, 진짜요?
아, 나 진짜 돼. 술 마셔서 그래.
이걸로 하겠습니다.
아, 그건 나도 하지.
어? 머리카락으로 하면 되지 않아요?
오늘 안에 먹겠나? 아니, 나 따졌는데 내가 힘으로 누르고 있어.
네 개인데 그러면 네 개씩.
구독이야! 야, 이거 그냥 못했어.